근데 생각해보니까 신기한 게 마인드랑 정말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은 게 그때 제 마음 상태도 약간 좀 그랬거든요.
예. 음.
자격지심도 많았고 그때 생각해보면 아, 나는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해요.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트레이너 팀입니다. 오늘 special guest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요. 페기구님을 저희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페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팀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항상 체육관에서 추리닝 입고 보다가 이렇게 풀 메이크업 한 상태에서 보니까 또 되게 다르네요.
그러게요. 저희 맨날 생얼로 1시간 동안.
색다르고. 예.
근데 할 말이 항상 많죠? 그래서 오늘 이런 팟캐스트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아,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먼저 하겠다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페기씨께서 이렇게 사실 조그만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선뜻 그 방송에 응해주시고 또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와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할 말이 많아서.
오늘 하시고 싶은 말씀 다 털어놓으시고 그리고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마 우리가 어떻게 처음에 만났는지 그 얘기부터 시작해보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페기씨께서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사실 2017년도인가 그때 한 전시에서 페기씨 봤었거든요. 예, 근데 아마 예, 콘크리트에서 봤는데 막 외국 외신들, 막 BBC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누가 이렇게 막 둘러싸여져서 오는 거예요.
아, 혹시 그 콘크리트. 아, 네. 2017년도요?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BBC인지 모르겠는데 막 기자분들이랑 카메라맨, 인파들 사이에서 이렇게 오는데 그 가운데, 그러니까 스태프들은 다 외국분들인데 그 가운데 페기 씨가 한국 사람인데 딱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오.
그래서 제가 보고 저분은 누구지? 그러면서 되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이후에 매체를 통해서 보니까 아, 페기구구나. 그때 봤던 그분이. 그래서 전 속으로 아, 나 그때 봤었는데 속으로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아는 지인 통해 가지고 페기 씨께서 이제 한 몇 년 뒤에 팀짐에 오셔서 운동하고 싶다라고 해주셔가지고 진짜 기뻤습니다, 사실은.
그쵸. 아, 네. 팀쌤의 포카스트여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제 인생을 약간 쌤 만나기 전, 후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예. 와.
아, 좀 너무 극찬인가 처음부터?
<laughs> 예, 진짜로.
근데 진짜로 저는 그 전에 팀쌤을 사실 2017년에 본 거는 기억이 안 나고요, 저는.
네.
<laughs> 근데 아직도 제가 여기 어떤 마음으로 왔고 언제 왔고 어떻게 변화했고 이거가 아직, 처음에 왔었던 이유, 좀 desperate한 마음도 있었고 제가 다이어트를 했는데 너무 많은 실패도 했었고 이 마음과 정신으로 건강하지가 않았고 이제 주변에서 아, 팀쌤은 몸만 트레이닝 하시는 분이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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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뇌도 트레이닝 하시는 분이다.
예.
그래서 꼭 한번 가봐라라고 추천을 해줘서 와보셨는데 또 대기가 엄청 또 100명이 있으시다고 웨이팅 있으셔서 정말 picky하시다고 드셨어요.
예. 예. 예, 웨이팅이 좀 있습니다. <laughs> 예, 아니, 그렇진 않은데.
받아주셔서 감사해요.
아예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게 됐는데 저는 쌤한테 몇 년 저희 트레이닝 했죠?
저희 한 벌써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4년.
예.
아, 근데 아직도 기억나요? 선생님이 저한테 얘기했던 저의 첫인상.
네.
<laughs> 저한테.
첫인상이 사실은 너무 떨렸죠.
<laughs> 아유, 말 되게 예쁘게 하시네요.
사실 되게 떨렸는데 표는 안 냈죠.
그냥 <laughs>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표는 안 냈고,
저 처음에 왔을 때, 저 그때 팀쌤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예.
저 뭐, 아, 저분은 뭐 남자 팬들도 있겠는데 여자 팬들이 더 <laughs> 많겠다.
왜냐면 페기 씨가 워낙에 또 걸 크러쉬고 또 여자분들의 마음을 알면서 페기 씨 자체가 풍기는 이미지 자체가 되게 터프하잖아요.
아, 그쵸. 그리고 그때 좀 육덕했고 좀 약간 여자들도 게이들도 남자들도 모두를 지켜줄 수 있는 것 같은 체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 <laughs> 그렇죠. 예, 남자보다 어떻게 보면 좀 더 터프한, 그리고 또 선 자체도 몸이 이렇게 약간 좀 유연하고 부드러운 곡선보다는 그 당시에는 훨씬 더 직선적이고 좀 조금 더 강인한 느낌이 강했었죠.
<laughs> 그쵸. 근데 생각해보니까 신기한 게 그게 마인드랑 정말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은 게 그때 제 마음 상태도 약간 좀 그랬거든요.
예.
약간 좀 모서리라 그러죠?
약간 좀 각진 거?
약간 각이 좀 많이 져 있고 자격지심도 많았고 그때 생각해보면 아, 나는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해요.
앵글이 있었어요?
근데 운동을 하면서 좀 그런 마인드가 많이 변했고 그거는 차근차근 얘기를 해볼까요?
아, 그래요. 예.
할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 진짜 한 시간 너무 부족해요.
예. <laughs> 그렇죠. 예.
한 시간이 너무 이렇게 빨리 가요. 그게 그렇게 좋은 징조잖아요.
그렇죠. 저도 사실 드리고 싶은 말씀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정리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야기가 또 중구난방으로 너무 퍼지면 안 되니까 제가 최대한 잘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저희가 첫인상에 대해서 미처 얘기를 다 못했는데, 맨 처음에 그래서 페기 씨 같은 분들을 딱 만나면 그 아우라에 의해서 심장이 뛰고 막 욕망이 올라오는데, 그걸 제가 이제 조절을 잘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페기 씨의 지금 현재의 유명세와 그런 아우라를 딱 빼고 페기의 한 15세 때 페기를 만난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죠.
김민지로 봐주시네요.
김민지로 보면서 제 스스로의 이제 최면을 거는 거예요.
<laughs>
그래야지 이제 사람과 사람이 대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최대한 겉으로 봤을 때는 좀 차분해 보이게. 사실 집에 가면서는 아싸 하면서 나 오늘 페기랑 운동했다 이러면서 집에 가서 진짜 자랑하고 그랬었거든요.
오, 진짜요? 그 의외네요.
예.
항상 저는 되게 목사님 같은 <laughs> 스타일이어서 항상 같은 톤, 같은 무드, 같은 에너지.
그죠. 목사님 스테이지로. 예.
항상 이렇게 안정적이고 항상 똑같으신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항상.
네.
근데 그런 분들한테 안정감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사실 일반적으로는 저는 그런 편이긴 한데, 물론 페기 씨는 좀 이제 예외죠.
아, 그쵸.
워낙에 월드스타고.
아, 저요?
예. 저는 그 당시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페기 씨께서 왜 이렇게 조그만 누추한 체육관에 운동을 하러 PT를 신청을 하셨을까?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길래 팀짐에 운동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2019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한국에서 병원을 갔는데, 아, 이렇게 계속 활동하시면은 코로나 터지기 전에 이렇게 활동하시면 번아웃이 곧 오실 것 같습니다. 좀 you need to take care of yourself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의사 쌤이. 근데 저는 그 말을 사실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무시를 하고 계속 푸시를 좀 했어요. 그러니까 physically, mentally 다 exhausting한 상태에서 계속 투어도 하고 뭐 다이어트도 나름 진짜 하지 말라는 다이어트 있잖아요. 막 굶어보는 거, 뭐, 저 진짜 다 해봤거든요.
아, 예, 어, 어,
무슨 호르몬도 해보고. 근데 하나 다 성공한 적도 없었고, 건강하게 계속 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실패를 하고 차라리 안 했으면 나았을 텐데, 괜히 이상한 다이어트를 했다가 요요까지 와가지고 더 커진 거예요, 몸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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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요가 오고, 예, 건강도 해치고, 몸 더 커지고,
네. 그러니까 건강은 더 안 좋아지고 스트레스는 더 받고, 근데 운동은 계속하니까 그냥 건강한 돼지만 되고 있는.
음, 음.
그러니까 행복하지가 않고 너무 아, 제가 거울을 보는데도 아, I'm not happy.
<laughs> 네, 음, 음,
이게 좀 오래 갔는데 이게 또 투어랑 관련돼서 이렇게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니까 그때 이제 좀 시간이 많이 생겼고 그때쯤 만나지 않았나요, 저희가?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코로나 바로 지나고 그쯤에 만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막 진짜 페라리처럼 달리다가 이게 천천히 멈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0으로 딱 멈춰버리니까 어떻게 뭘 해야 될지, 뭘 하지 말아야 될지, 예, 그런 상황이었기도 했는데 이제 그때부터 좀 셀프 케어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그때 타이밍 되게 좋게 팀쌤을 추천을 받아서 여기로 오게 됐죠.
네, 예. 갑자기 탁 멈췄으니까 충격이 세게 오는 거구나. 음, 네. 예.
네.
처음에 저랑 이제 PT 하시면서 그 전에 PT, personal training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선입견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처음에 저랑 운동은 좀 어떠셨어요?
처음에 쌤이 약간 푸시를 한다거나 하지 마세요.
음,
아니면 뭐 잘못했을 때 제가 잘못 알았을 때랑 잘못 얘기했을 때 이거를 잘못했다고 이렇게 얘기 안 하는 화법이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 쌤 저 오늘 뭐 야식했어요 라고 얘기를 해도 근데 저 헬스장 왔어요 라고 하면 그냥 긍정적인 거를 더 봐주는, 아, 헬스장 온 거가 헬스장 온 게 대단한 거예요 라고 약간 야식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고 <laughs> 헬스장에 온 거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는 그런 화법이 좀 좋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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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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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약간 쌤의 노하우가 How are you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오시는 분들의 약간 상태, status를 좀 봐서 오늘 상태가 약간 이렇다.
음, 음, 네, 예,
아, 오늘 운동 못할 것 같다. 운동 잘 안 될 것 같다. 라는 컨디션을 좀 보고 좀 하지.
예, 예,
원래 예전에 했었던 PT는 내 컨디션이 저랬든 안 저랬든 그냥 이거 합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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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거 합시다. 푸시하고 약간 이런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쌤은 약간 제 상태, status를 좀 봐가면서 푸시할 건 푸시하고 아닌 건 아닌 거고 이렇게 좀 이런 코치가 좀 좋았고요.
음, 음, 예,
초반에 저도 약간 이상한 개념 많이 가지고 있었잖아요. 아, 이거 하면 허벅지 두꺼워요. 아, 이건 안 할래요. 저는 근육 많이 생겨요. 아, 저는 이건 안 하고 싶어요. 이런 거 되게 많았는데 저도 선생님을 이해하는데 한 1년은 그래도 걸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지금도 배우고 있고 아직도 배울 게 많고 다 배웠다고 생각하면 꼭 지금부터 시작이래요, 항상.
예.
<laughs> 맨날 이거 잘했다 싶으면은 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laughs> 새로운 거. 예. 예.
<laughs> 그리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맨 처음에 페기 씨 봤을 때 뭐 당연히 예상했던 대로 너무나 정확하고 또 똑똑하고 원하는 게 이제 확실하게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좋았고, 근데 사실은 그런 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제 고정관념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예를 들자면 뭐 엉덩이는 키우고 싶은데 허벅지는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laughs> 네. 혹은 뭐 등 근육은 만들고 싶은데 어깨는 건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 보면. 네, 그러니까요.
보통 이런 얘기 들으면 이제 트레이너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상식이 있거든요. 그 상식의 범주를 좀 벗어나는 거라서 대부분 트레이너들이 이제 설득하려고 해요. 아니면은 차단하거나.
<laughs> 차단까지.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거를 다 수렴하려고 노력했고 그걸 토대로 프로그램을 하고 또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왜 그랬냐면 사실 더 중요한 게 그 페기씨께서 정확하게 원하는 게 확실하게 있는 거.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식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대상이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 그 아끼는 마음, 그걸 다른 말로 뭐 자기 애라고 할 수 있고 영어로는 셀프 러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흔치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말하는 분들이 사실 되게 귀한 고객이거든요. 저희 트레이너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훼손시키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일단 최대한 들어주고 같이 얘기하면서 이렇게 하려고 했고, 또 물론 차근차근 지나면서 이제 운동하면서 이제 이해할 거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죠.
네. 근데 그 기다려 주신 게 맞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선생님도 저를 기다려 주셨듯이 약간 제가 잘 경청한다고 하셨는데 선생님도 저 얘기와 저의 이 스토리와 멘탈 이런 스토리를 좀 잘 들어주는 것 같아서 이 트레이닝이 좀 잘 맞는 게 아닌가.
네, 네, 예, 맞아요.
왔을 때 막, 아, 엉덩이는 키우고 싶은데 허벅지는 안 두고 싶어 이런 거는 약간 흰색 벨트일 때 저희가 자주 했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1년이 지나고 나서 제가 한번 그런 말 한 적 있지 않았어요? 진짜 쉬운 일이 아니네요.
네,
이 고정관념을 가지고 운동 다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설득하고 좀 가르쳐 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를 너무 알겠는 거죠.
네, 예,
왜냐면 제가 투어 갈 때 저는 헬스장 있는 호텔 항상 가거든요.
그렇죠.
트레이닝 이제 팀들이랑 할 때도 있고 저 혼자 할 때도 있는데 그때 제 팀이 운동을 너무 이상하게 하고 있으면 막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유산소야? 무산소야?
<laughs> 예, 네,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해를 시키려고 하면 아차, 나도 이해하는데 1년 걸렸는데 지금 이 말 한다고 이해하겠나? 이렇게 되는 게 좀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좀 느꼈어요. 아, 정말 트레이너 일이 쉬운 일이 아니구나.
네. 근데 사실은 이제 페기구 씨 같이, 페기 씨 같이, 원하는 게 정확해.
<laughs> 좀 잠깐 죄송해요. 이름 좀 자연스럽게 좀 불러주신 <laughs> 페기 고시 같이.
예, 페기 씨. 예, 페기구 씨. <laughs> 네. 페기 씨 같이 정확하게 원하는 게 있는 분들을 가리키는 건 사실 되게 쉬워요.
<laughs>
기본적인 고정관념은 당연히 있는 거고, 그리고 흰 띠에서 이제 차근차근 뭐 빨간 띠가 되고 검은 띠가 되는 거, 블랙 벨트가 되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게 자기애가 있는 분들은 특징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경청하는 거야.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래서 페기 씨는 제가 봤을 땐 엄청 잘 듣는 리스너거든요. 근데 왜냐면 내가 원하는 게 확실한 것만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 알려준다면 난 듣겠다 이런 태도로 이제 사실 배우는 자세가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실은 되게 친절하고 예의 바르게 저한테 다가오는데 사실은 고정관념 때문에 꽉 막혀 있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약간 no하신 분들도 많죠?
그런 경우 이제 좀 진행하다가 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안 될 것 같다 이런 분들.
예, 예. 그러면 노력해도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예를 들어 알이, 그러니까 그 새가 알 속에서 깨고 나오려면 알 속에 있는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배운다는 게 사실 알을 깨고 나오는 거잖아요. 뭔가 깨달아야 되는 거니까.
그쵸.
근데 애초에 알 속에 있는 것 자체 인정을 안 하는 거죠.
안 하죠.
예. 근데 겉으로는 되게 예의 바르고 젠틀한 걸로 이렇게 약간 포장이 돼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제 접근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 대상의 마음속으로.
그거는 운동뿐만 아니라 그냥 generally 많은 사람들이 본인 그런 겸손함과 약간 이 받아들이는 거, 인정하는 거를 못하는 사람들은 저는 약간 더 better person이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잘못을 했을 때도 제대로 잘못을 하고 인정을 하고 약간 이 admit을 좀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못하거나 blame을 한다거나 다 모든 게 다 그러니까 어느 문제가 있을 때 자기 애가 있는 분들은 자기한테서 문제를 찾는데 이제 자기 애가 없는 분들은 다른 데서 계속 변명과 찾으니까 그러니까 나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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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외부에서 요인을 찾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Physically, mentally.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페기 씨의 그 자기애, 그게 저는 너무 좋았고, 자기애를 가지고 경청하는 모습이 저한테는 굉장히 신사적으로 또 젠틀하게 다가왔다. 저의 첫인상은 딱 그랬었어요.
저도 처음부터 good listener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선생님은 계속 트레이닝 하면서 더 오픈 마인드가 된 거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되게 아, 이거 안 하고 싶어 이랬던 것도 많고 약간 운동을 편식같이 했던 것 같거든요, 저는.
물론 그런 부분이 있는데 당연히 월드스타인데 고분고분하진 않죠.
네. <laughs>
이렇게 하자는 대로 이렇게 따라오는 건 아닌데 시간이 걸려요.
네. 네, 네, 네.
근데 기본적인 어떻게 보면 배우는 자세? 그게 세팅이 되어 있다라는 걸 저는 이제 느꼈던 거죠.
그쵸. 나중에 이 신뢰를 좀 트러스트가 쌓이고 나서는 더 경청을 잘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쌤은 괜찮다라는 안정감?
예. 예. 맞아요. 그리고 트레이닝 하면서 제가 중요한 얘기를 했을 때 잘 들어주고 되게 재밌게 진행되는 걸 이제 느낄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페기 씨께서 달랐던 부분 중에 하나가 DJ 씬 좀 어때요? 그러니까 <laughs> 세계적인 DJ들 보면 매일 그 DJ 공연, 큰 공연 끝나고 나면 막 술 마시고 파티하고 그러잖아요. 해줄 수 있어요.
아니, 사실 한국에서는 이제야 좀 DJ라는 직업이 아티스트로 좀 인정을 받는 시대가 왔는데 사실 그 전에는 저희 어머님은 제가 20살 때 DJ 한다 이러면 조금 창피하셨었어요.
예. 예. 예.
약간 왜냐면 약간 한국에서는 DJ?
예.
공부 안 하는 애? 약간 이런 개념이 있잖아요.
네. 예, 워낙에 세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해외에서는 약간 아티스트, 그러니까 사실 DJ라고 음악 디스크 조키만 아니라 음악도 만들고 이제 뮤지션에 속하죠.
예. 음. 예.
근데 보통 대부분은 다 그런 건 아닌데요. 요새 이제 새로 이제 DJ 하시는 분들은 자기 애가 좀 있습니다. 테이크 케어를 합니다.
음.
근데 저는 이제 디제잉 한 지 12년이 넘었는데 초반에 있었을 땐 여자 DJ도 많이 없었고 거의 보통 술, 담배, 테이크 케어 안 하죠.
음. 예. 예. 고. 그죠.
그러니까 많은, 많은 사람들도 부킹을 할 때 너도 술자리 와 이러면은 그 자리를 만약에 거절하면 friendship을 거절한 줄 알고 의외로 사람들이 Peggy's not like other DJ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어. 예. 예.
그래서 아, 저런 식으로 사실 프로모터가 DJ를 부킹을 하는 것도 저렇게 친구 베프가 되고 싶어서구나.
어. 음. 예.
그런 것도 좀 느꼈고요.
음.
근데 이제 뭐 저도 술을 생각보다 이렇게 생겼어도 술을 잘 안 마십니다. <laughs> 사람들이 많이 오해해요.
어. 음.
술을 되게 좋아하는 줄 알아요.
파티는 좋아하시지만.
저도 파티는 진짜 음악을 들으러 갔던 사람이었고 당연히 인간인지라 놀 때도 있고 술 마실 때도 있지만 밸런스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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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기로는 페기 씨 사실 뭐 겉으로 봤을 때는 술 엄청 많이 세게 드실 것 같고 술 주량도 셀 것 같고 주량 그렇게 세지 않으시죠?
다들 그렇게 오해하세요. 많이 안 마시고 많이 못 마셔요. 근데 심지어 술을 많이 마시면 사실 뭐 여기까지 얘기해도 되나?
그죠?
주사가 착해져요.
예.
<laughs>
아, <laughs> 진짜요? 오, 의외로?
그래서 장난치는 게 무슨 말을 해도 웃는데요, 그냥.
의외로? 진짜요?
그래서 팀원들이 저 술 마신 거 그렇게 좋아하나 봐요. <laughs> 제 팀원들이.
더 약간 더 귀여워지는구나.
그래서 더 마시라고 막.
어,
이 가드들을 이제 내려놓는 거죠, 이제. 모든 실수 괜찮아.
어, 어, 예.
약간 이렇게.
사실은 페기 씨가 전 너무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사실 그렇게 그 정도 유명세를 타면 이제 pressure가 있잖아요. 압박도 있고 스트레스 크고 그런 상태에서 또 바쁜 스케줄 소화하다 보면은 자기 관리를 내려놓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페기 씨는 그러는 경우가 없어요. 자기랑 관련된 걸 엄청 사랑하고 항상 그러니까 자기에게 대하는 게 스스로가 페기가 민지에게 대하는 게 <laughs> 너무 친절해. 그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사실 또 동시에 팬들에게 아티스트로서 자기 관리하는 모습, 식단하는 모습 이런 걸 이렇게 SNS 통해서 서로 소통하고 보여주는 게 되게 좋은 영향력을 미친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네. 맞아요. 저 운동하는 영상, 쌤이랑 운동하는 영상 올라오면 되게 좋아해요.
예. 항상 찍으니까, 예. 제가 잘 안 나오면 제가 물론 오케이를 안 해주지만, 네.
오늘, 그러니까, 올리지 말라 그래요. 근데 오늘도 몰리면 오늘도 데드리프트야?
<laughs> 예.
약간 이런 반응.
제가 맨날 했던 걸 또 비슷하게 하니까.
네. 근데 또 제가 이제 I'm not 20 anymore, 20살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 직업을 사랑을 하고 사랑하니까 더 하고 싶으려면 테이크 케어를 안 하면 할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예. 음. 할 수가 없죠. 맞아요.
그리고 운동을 하면서 깨달은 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건 아셔야 되는 게 정말 근육이 안티에이징입니다.
음, 맞아요.
정말 이거를 얘기 드려서 저 주변에 정말 운동했으면 좋겠는 친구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사실 알고는 있으나 실천이 안 된다.
그게 어렵죠. 이제 월드 투어 다니시고 그러면서 진짜 바쁘고 파티도 많고 식사 대접도 많고 사실 페기 씨가 드시는 걸 싫어하시는 분도 아니고 사실은 짜장면, 떡볶이 제일 좋아하시잖아요.
아, 그쵸. 한국 오면 꼭 먹죠.
예, 근데 어떻게 그걸 조절하시는 건가요?
네.
식단을 좀 공개해 줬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식단 할 수 있는 나만의 어떤 약간 팁 이런 거를 조금만 공개해 주면 아마 팬들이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약간.